네, 안녕하세요. 강남플랜티어학원의 제이미입니다. 자, 오늘은 굉장히 비슷한 두 단어를 연습해 볼 텐데요. 자, 두 단어의 차이는 중간에 모음이 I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E, E 두 개의 모음이 들어가느냐 이 차이거든요. 자, 이 모음 차이만으로도 정말 뜻이 달라집니다. 자, 위 단어는요, 동사로요, 미끄러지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발음은
Slip, slip, slip.
자, 철자 패턴이 I일 경우에는 굉장히 이 발음을 짧게 합니다. 그래서 slip, slept 굉장히 짧게 해야 돼요. 하지만 철자 패턴이 E일 경우 또 E, E 두 개 겹칠 경우에는 특히나 더 E를 길게 해줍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단어, 이 단어 잠자다, 자다라는 뜻의 이 동사는요, 좀 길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sleep이 되는 거예요. 들어볼게요.
Sleep, sleep, sleep.
그래서 위에는 좀 slept, 짧게, 밑에는 sleep. 그래서 미끄러지다와 자다는 전혀 다른 의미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다라고 할 거면 길게, 미끄러졌다라고 할 거면 slept, 짧게 하셔야 돼요. 자, 두 단어 비교해가면서 들어볼게요.
Slip, sleep, slip, sleep, slip, sleep.
네, 그래서 slip, sleep. 좀 더 정확하게 발음하실 거면 조금 더 과장되게, 굉장히 짧게 그리고 굉장히 길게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